안녕하세요. 샨샨TV의 차노에몽입니다. 어제는 뭐 그렇게 하고, 월요일에 또 점검인가? 또 온다네요. 여기도 점검하고 평가를 시도 때도 없이 하네요. 사회복지기관은 평가를 2년에 한 번씩인가? 2년에 한 번씩 받고, 점검은 시도 때도 없이 오고 <laughs> 그랬는데, 회사들은 다 똑같나 봐요. 뭐. 어제 뭐 별일은 없었고, 뭐 자재 옮기고 뭐 청소하고 밥쇼하고 빵쇼하고, 빵쇼를 하다가 제가 무게를 잘못 계산해가지고 오다가 귀인을 만나가지고 그분께서 음료수와 우유를 들어서 도장 2관까지 옮겨주셨습니다. <laughs> 빵은 제가 들었죠. <coughs> 그래가지고 빵쇼를 마치고, 아 맞다, 그거 상품권 안 가져왔네요. 상품권 쓰려고 했는데 깜빡했네. 오늘이 몇 요일이야? 아 맞다, 금요일이었지. <laughs> 오늘은 뭐 이것저것 하다가 뭐 하겠죠. <laughs> 이것저것 하다가 뭐 어제 한 것처럼 하고, 오늘만 버티면은 뭐 내일 쉬니까요.
피부에 뭐가 나가지고 내일은 피부과를 다녀야 되겠어요. 여튼 오늘도 화이팅. 다시 집으로 상품권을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꼭 쓰고 싶네요. 제가 생각을 잘못했던 게 회사를 끝나고 쓴다. 점심시간에 잠깐 나갔다가 필요한 물건 싹 사가지고 1시간이면 충분하죠. 1시간도 아니다. 30분? 그 정도면 괜찮죠. 빨리 나갔다 와가지고 퇴근 버스 타고 들어와서 일하다가 퇴근 버스 타고 가면 되는 거였어요. <laughs> 제가 은근히 브레인인데 생각을 못했네요. <laughs> 여튼 오늘도 화이팅! 버스는 39분에 출발합니다. 지금 시각이 15분이니까 지금 집 중앙까지 왔네요. 금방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지금 집에 들렸다가 다시 통근버스 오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20분이 지나고 있네요. 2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버스 오기까지 5분 전, 버스 출발까지 10분 전, 아니 10분? 40분에 출발하니까 40분에서 39분에 출발하니까 20분 전, 버스 출발까지 20분 전, 버스 도착까지 4분 전 남았네요. 아씨. 나쁜 말 하면 안 되죠. 쏘리. <laughs> 여기까지는 1분도 안 걸리네요. 오늘은 아까 얘기했지. <laughs> 점심시간에 잠깐 나가가지고 물건 살 거 사고 해야 되겠네요. 대표님이 주신 영암사랑 상품권을 사용해가지고 필요한 물건 사고 해야 되겠네요.
아저씨가 담배를 피시고 나가셨습니다. <laughs> 3분 뒤에 오겠네요. 파이팅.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아유, 오늘도 다 마무리됐습니다. 오늘은 회사 가서 청소를 싹 하고 보루도 옮기고 일보도 갖다 드리고 밥을 갖다 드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루가 다 지나갔네요. 오늘은 퇴근 버스를 타고 집에 저기 목포역 근방에서 내려가지고 쭉 걸어왔다가 게임장에서 노래를 실컷 부르고 집으로 와서 목욕을 하고 마녀의 게임을 보고 이렇게 누워서 이제 마무리 영상을 찍네요. 아이고야. 하여튼 오늘 이번 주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이고야. 수고하셨어요. 바이바이. 즐거운 되세요. 자유.